한경사 십오 주차 첫 번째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기말시험 대체 리포트 해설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번을 보시면요. 어, 다음 두 문제를 문제의 조건에 맞도록 답안을 작성하여 제출하시오. 삼십 점이고요. 제출 기한은 십이월 십오일까지입니다. 조선시대 주요 왕의 업적을 기술하고 지배 세력을 사화 당쟁과 연결하여 서술하고 주변 국가의 관계 등을 유기적으로 연결하여 작성할 것. 십오 점입니다. 어, 조선시대 주요 왕의 업적을 보시면요. 어, 천삼백구십이 년 이성계는 위화도 회군을 통해, 어, 조선을 건국하게 됩니다. 이후 천삼백구십사 년 고려의 수도인 개경에서 한양으로 도읍을 천도하고 유교를 숭상하고 불교를 배척하게 됩니다. 이와 관련된 것이 정도전의 불시잡변이 되겠습니다. 이후 태종 때에는 왕자의 난을 거쳐 육조 직계제를 시행하게 됩니다. 의정부 서사제는 신하의 권한이 강화되는 것이고, 육조 직계제는 육조에서 직접 왕에게 명령을, 왕에게 보고하고 왕의 명령을 하달받는 것으로서 왕의 권한이 강, 강화되게 됩니다. 육조 직계제를 시행해서 왕권 강화를 꾀하였던 대표적인 왕이 태종과 세조가 되겠습니다. 태종은 신문고를 설치하고 이 시기에 거북선이 만들어지는데 본격적으로 활약한 것은 임진왜란 시기가 되겠습니다. 집권 세력으로는 신진사대부이며, 신진사대부는 공민왕, 고려 공민왕 때, 어, 새로 성장한 세력으로서 조선의 개국에 적극적으로 참여한 것이 관학파, 강경파가 되겠고, 향촌에 머물면서 후학 양성에 힘쓴 것이 사림파가 되겠습니다. 이후 세종 시기에는 집현전을 설치하고 사군 육진을 개척하게 됩니다. 또한 의정부 서사제를 시행하여 신하들의 권한이 강화되게 됩니다. 훈구파가 집권 세력이 되며 이종무로 하여금 대마도를 토벌하게 합니다. 지세와 관련하여 연분 구등법, 전분 육등법을 두었으며 백성들의 효를 강조하고 유교적 원리를 쉽게 설명하기 위해 삼강행실도를 편찬하게 됩니다. 이후 농, 농경과 관련한 농사직설, 의학과 관련한 향약집성방, 의방유치 등을 편찬하게 됩니다. 또한 자격루와 앙부일구 같은 들이 이제 발명이 되고 박연으로 하여금 아악을 정리하도록 합니다. 신숙주 등이 해동제국기를 편찬하였고 가장 큰 업적으로는 한글 창제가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이제 용비어천가 석보상절, 월인천강지곡 등을 편찬하게 됩니다. 세조 시기, 세조는 계유정난을 통해 단종을 폐위시키고 왕위에 오르게 됩니다. 왕권 강화를 위해 육조 직계제를 시행하고 집현전과 경연을 폐지합니다. 계유정난에 가담했던 훈구파가 지배 세력으로 자리를 잡게 됩니다. 성종 시기에는 경국대전을 편찬하고 사림 세력이 서서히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주로 삼사의 업무를 맡았으며 이 시기에 김종직이 사관으로 일을 하게 됩니다. 후에 김종직의 제자인 김일손이 편찬과 사, 사초를 씀에 있어서 문제가 되어 무오사화가 발생하게 됩니다. 연산군 시기에는 두 차례의 사화가 일어나며 그것이 김일손과 관련된 무오사화, 연산군의 어머니 폐비 윤씨와 관련된 갑자사화가 있습니다. 또한 중종 시기 조광조와 관련된 기묘사화가 발생하고 명종 시기에 을사사화가 발생함으로써 사대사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이로 인해 사림 세력이 크게 위축되게 됩니다.
무오사화는 천사백구십팔 년 연산군 사 년 때 무오사화를 일으킨 주축 세력으로는 이극돈, 유자광 등의 훈구파가 있고, 무오사화로 인해 화를 입은 피해 세력으로는 김, 김종직의 제자인 김일손, 권경유 등의 신진사림 세력이 피해를 입게 됩니다. 그 발단은 김종직이 썼던 조의제문, 중국의 의제를 대한 것으로서 세조가 단종을 폐위시키고 왕위에 오른 것을 빗대어서 비판하였다 하여 화를 입게 됩니다. 이로 인해 김일손 등의 신진사림파가 처벌을 받게 되고 훈구파와 사림파의 대립구도에서 일어나게 된 사화가 되겠습니다. 갑자사화는 연산군 십 년 서기 천오백사 년에 발생하며 연산군이 어머니였던 폐위된 폐비 윤씨의 사약을 받아서 죽게 된 일을 알게 됩니다. 연산군의 어머니였던 성종의 비였던 폐비 윤씨에 대한 복위 문제와 관련하여 이에 반대했던 자들을 처형하고 그와 관련된 가족들까지 처벌하게 됩니다. 연산군이 주도한 사화로서 폐비 윤씨의 복위에 반대했던 세력을 처형하는 사화가 됩니다. 기묘사화는 중종 십사 년 서기 천오백십구 년에 발생하며 심정, 남곤, 홍경주 등의 훈구파가 조광조 등의 사림 세력을 공격한 것으로서 위훈삭제와 관련하여 문제된 일이 되겠습니다. 나뭇잎에 주초위왕이라는 글씨를 몰래 꿀을 발라서 어, 벌레가 먹게 하여 그 글씨를 가지고 조광조가 왕이 되려 한다 라는 역모를 사건을 꾀해서 조광조 등의 신진 세력을, 세력을 몰아내게 됩니다. 을사사화는 명종 일 년 서기 천오백사십오 년에 발생했으며 명종의 외척인 윤원형 일파가 일파의 소윤이 윤임 등의 대윤을 몰아내기 위해 일으킨 사화입니다. 명종의 외숙인 윤원형 일파의 소윤과 인종의 외숙인 윤임 일파의 대윤 사이에 왕위 계승을 둘러싼 대립으로서 대윤인 윤임 일파가 몰락하게 되는 사화가 되겠습니다. 외척 간의 대립이 정쟁으로 표면화된 사화가 되겠습니다. 이후 즉위한 선조 시기에는 천오백구십이 년 임진왜란이 일어나게 됩니다. 선조 시기에는 동인과 서인에 나뉘어 당쟁이 시작되고 선조 시기에 정여립의 난 등으로 매우 혼란스, 혼란스럽게 됩니다. 광해군은 임, 임진왜란 도중 분조, 조정을 나누는 정책에 의해 전쟁을 잘 마무리하고 이후 왕위에 올랐으나 인조반정에 의해 왕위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광해군 시기는 후금의 시기가 후금이 중국에서 명나라를 몰아내고 세력이 강화되던 시기로서 명과의 의리를 중시했던 서인에 의해 광해군을 지지했던 북인 세력들이 인조반정에 의해 몰락하게 되고 서인이 집권함으로써 병자호란이 일어나게 됩니다. 후금의 공격으로 병자호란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후 삼전도의 굴욕을 겪게 되고 동인은 다시 남인과 북인으로 나뉘고 북인은 광해군의 인조반정에 물러남으로써 몰락하게 됩니다. 인조반정 이후 서인이 세력을 잡고 서인은 다시 소론과 노론으로 나뉘게 됩니다. 노론은 벽파와 노론 벽파는 영조 시기에 주도 세력이 되며 정조 시기에는 남인 시파가 주도 세력으로 자리 잡게 됩니다.
인조의 뒤를 이어 청의 볼모로 잡혀갔던 소현세자와 봉림대군이 돌아오고, 소현세자는 의문의 죽음을 당한 이후 봉림대군인 효종이 왕위에 즉위하게 됩니다. 효종은 아버지의 삼전도의 굴욕을 당한 아버지의 원한을 갚기 위해 북벌을 추진하나 실현되지는 못합니다. 이후 현종 시기 송시열을 중심으로 한 예송 논쟁이 일어나고 숙종 시기에는 황국 정치가 시, 시행되게 됩니다. 그러면 어, 집권 세력과 관련된 내용들을 정리해보면요. 천사백오십삼 년 수양대군이 단종을 몰아내고 계유정난을 일으키게 됩니다. 계유정난에 직접 참여, 참여한 훈구파와 재야 세력인 사림파의 대립이 이 시기부터 시작되며, 초기에는 훈구파가 세력을 잡다가 십육 세기 이후 사림파가 주도권을 잡게 됩니다. 선조, 시, 선조 때 본격적으로 시대, 어, 발생하는 붕당 정치는 인사권을 가진 이조 전랑이라는 자리에 김효원이라는 자가 동인으로, 한양의 동쪽에 살아서 동인으로 되고, 이에 대립되었던 심의겸, 이 서쪽에 살았으므로 서인으로 분열이 됩니다. 동인은 퇴계 이황의 학문을 이어받아 영남학파, 퇴계학파라고도 불리우며, 서인은 율곡 이이의 학문을 이어받은 기호학파, 율곡학파가 되겠습니다. 동인은 다시 남인과 북인으로 나뉘게 됩니다. 서인에 대한 대응 방식이 상이하였으며, 유성룡, 김성일 등을 중심으로 한 남인과 남명 조식 등을 중심으로 한 북인으로 분열이 됩니다. 남인은 인재 등용을 골고루 하자는 유화적 입장이었으나, 북인은 강경, 서인을 반드시 배척해야 한다는 강경한 입장을 취하게 되며, 광해군 시기에 지배 세력이었던 북인은 인조반정에 의해 몰락하게 됩니다.
숙종 시기에는 환국 정치가 일어나게 되는데, 서인이 남인을 축출하는 경신환국이 일어나고, 이때 남인의 처벌에 대한 의견에 대해서 강경 입장을 취한 노장층 신하들이 중심이 된 노론과 온건적 입장을 취한 소장 신하들이 중심이 된 소론으로 나뉘어지게 됩니다. 노론은 영조 때 사도세자의 죽음과 관련하여 영조의 입장에 있었던 벽파와 사도세자의 입장에 있었던 시파로 분열이 됩니다. 정조의 사후 순조, 헌종, 철종 삼 대 육십 년간에 걸쳐서 안동김씨, 풍양조씨에 의한 세도 정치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조선의 붕당 정치는 세조의 계유정난으로 인해서 훈구와 사림으로 나뉘게 되고, 초기에는 훈구가, 후기에 사림이 주도를 잡게 됩니다. 사림 세력은 선조 시기에 동인과 서인으로 이조전랑 인사권 문제와 관련하여 동인과 서인으로 나뉘게 되고, 동인은 다시 북인과 남인으로 나뉘게 됩니다. 광해군을 지지했던 북인은 인조 반정으로 인해 숙청이 되고, 이후 남인과 서인으로 남게 됩니다. 서인은 다시 소론과 노론으로 나뉘게 되며, 노론은 다시 시파와 벽파로 나뉘게 됩니다. 이것을 잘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영조 시기에는 신문고를 부활시키고 노비 종모법에 따라 어머니가 천인이면 자식도 노비가 되는 일천즉천, 부모 중 한 사람이 천민이면 자녀도 천민이 되는 이런 입장을 취하게 됩니다. 신문고를 부활하였으며 이 시기에 편찬된 책으로 이중환의 택리지, 이익의 성호사설 등이 있습니다.
정조는 규장각을 설치하고 호위 군대로서 장용영을 두었으며 사도세자의 묘에 대한 행차와 관련하여 수원의 화성을 건설하게 됩니다. 문체반정을 통해 노론을 견제하였고 신의 박해를 통해 천주교 세력을 음, 견제하게 됩니다. 이후 순조, 헌종, 철종 삼 대 육십 년간에 걸쳐서 안동김씨, 풍양조씨에 의한 세도정치가 이루어지고 이후 고종이 즉위하게 됩니다. 고종이 나이가 어렸던 탓에 천구백, 아, 천팔, 서기 천팔백육십삼 년부터 칠십삼 년까지는 흥선대원군이 섭정을 하게 됩니다. 이 시, 이 시기에는 왕권 강화, 민생 안정, 쇄국 정책을 취하게 되며 천주교 세력을, 어, 서양 세력을 탄압하게 됩니다. 천팔백육십육 년 프랑스 신부로 처형한 병인박해가 일어나고 천팔백육십육 년 평양에서 미국의 통상 요구했던 상선인 제너럴 셔먼호 사건이 일어납니다. 천팔백육십육 년 강화도에서 병인박해를 구실로 프랑스군이 진입해오게 되며 강화도에서 문수산성에서 한성근 장군이, 정족산성에서 양헌수 장군이 이들을 격퇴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외규장각 도서가 약탈되었고 이천십일 년 대여 형식으로 반환이 되게 됩니다. 천팔백육십팔 년에는 독일 상인인 오페르트가 대원군의 아버지였던 남연군의 묘를 도굴하는 일이 일어납니다. 천팔백칠십일 년 제너럴 셔먼호 사건을 구실로 미국은 신미양요를 일으키게 됩니다. 이후 천구백십구 년 고종의 장례식과 관련하여 어, 삼일운동이 일어나고 순종 시기에 육십만 세 운동이 일어나지만 조선은 천구백십 년 어, 국권을 박탈당하게 됩니다.
관학파는 성리학, 어, 사장을 중시하였고 조선의 건국에 적극적으로 관여하게 됩니다. 사학의 경우에는 적극적으로 조선 건국에 관여하지 않고 향촌에 머물면서 후학 양성에 힘쓰게 됩니다. 하늘에 제사를 지내는 소격서를 두었고 마니산에서는 초제를 거행하게 됩니다. 이후 관학파는 율곡 이 기호학파의 주기론으로 연결되고 사학파는 퇴계 이황의 영남학파 주리론으로 연결되게 됩니다. 주기론은 실학에 영향을 미쳐 개화사상에도 영향을 미치게 되며 주리론은 위정척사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양명학의 경우 정제두의 강화학파에 의해 후에 국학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서학은 남인에 의해 학문으로 연구되다가 대원군 시기 천주교 탄압으로 위축되게 됩니다. 고종의 시기, 고종의 집권기에 천팔백칠십육 년 강화도 조약이 체결되고 천팔백팔십이 년에는 구식군대와 신식군대 간의 차별로 인한 임오군란이 발생하게 됩니다. 천팔백팔십이 년에는 미국과 수교를 맺고 천팔백팔십사 년 김옥균 등이 갑신정변을 일으키나 실패하게 됩니다. 천팔백팔십오 년 조선이 아관파천 등을 통해 러시아와 손을 잡자 이를 견제하고자 영국이 거문도를 점령하는 거문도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천팔백구십사 년 청일전쟁이 일어나고 여기서 일본이 승리함으로써 청나라는 물러나게 됩니다. 정치사상으로는 개화운동, 북학파의 실학사상을 계승한 동도서기론 중심의 개화파와 중국의 양무운동, 일본의 메이지 유신 등의 영향을 받은 개화파는 일본의 수신사, 청의 영선사로 파견되어 신문물을 받아들이고자 합니다.
이와 관련해서 별기군 등의 신식 군대를 창설하고 행정기구로서 통리기무아문을 설치하게 됩니다. 이러한 개화파는 개화운동은 후에 독립협회로 이어져서 아관파천 이후 애국계몽운동을 전개하게 됩니다. 이들은 독립협회는 만민공동회를 개최하였고 헌의 육조를 결의하여 입헌군주제를 지향하게 됩니다. 이는 일, 일, 일제시기 일본, 일본의 강제 점령기에 있어서 애국 계몽운동으로 연결되어 보안회, 헌정연구회에서 대한자강회, 대한협회 신민회로 이어지게 됩니다. 위정척사운동은 외세를 배격하고 침략주의를 반대하는 유생 중심의 보수적인 성향을 띠고 있었으며 후에 을미의병, 을사의병, 정미의병 등 항일의병운동에서 해외 일제강점기에는 항일 무장투쟁 운동으로 연결되게 됩니다. 동학운동 역시 피지배층의 중심이 되어 일본의 경제적 침략, 열강의 대립, 공격에 대항했던 운동으로서 반봉건, 반외세를 지향합니다. 일본에 의해 진압된 이후 후에 항일의병운동에서 일제강점기에는 항일 무장투쟁운동으로 연결되게 됩니다. 을미의병은 명성황후가 시해된 을미사변의 계기, 을미사변과 단발령을 원인으로 하여 일어나게 됩니다. 을사의병은 을사조약을 원인으로 하여 상서운동 등을 통해 최익현, 신돌석 등이 의병장이 되어 일으킨 의병 활동이 되겠습니다. 정미의병은 고종의 강제 퇴위와 군대 해산을 원인으로 하여 서울 진공작전 등을 실시하나 실패하게 됩니다. 어, 외국과 통상을 비롯한 조약에 대해서 대외관계에서 서술하시면 되겠고, 이후 발생했던 여러가지 운동들, 항일운동과 애국계몽운동에 대해서 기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천구백십 년까지 국권 피탈 이전인 천구백십 년까지의 상황을 정리해서 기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상으로 한경사 십오 주차 첫 번째 수업을 마치겠습니다.